에이, 안녕하십니까. 호치민입니다. 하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여기 리버게이트 레지던스 아파트먼트에서 오프닝을 했는데요. 여기는 바로 1군과 4군의 경계에 있죠. 요 다리로 넘어가면 이제 VBN이고, 그 다음에 이 다리로 이렇게 내려오면 이제 4군입니다. 리버게이트 레지던스 아파트먼트. <laughs> 여기 예전에 저도 에어비앤비를 통해 가지고 조금 숙식을 했었는데요. 여기 아시는 분들 꽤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laughs> 추억의 장소죠. 제가 알기로는 여기 한국 사람들 꽤 이제 묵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제가 지낼 때도 저도 한두 달 정도 여기 숙박을 했었는데요. 조금 이제 부담이 돼서 오래 지내지는 못하고 한 5만원씩 했던 것 같아요, 하루에. 예, 그래서 짧게 짧게 해서 한 두 달 정도 묵었던 것 같은데, 예, 여기를 많이 그리워하실 것 같아 가지고 화면에 한번 담기로 했습니다. 예, 특유의 마크죠. 예, 리버게이트 레지던스. 제가 또 여기를 촬영 장소로 잡은 이유는 이쪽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제 제가 또 좋아하는 골목 상권이 있습니다. 시장도 있고 해서 아침도 먹고, 예, 음식도 하나 소개할 게 있어 가지고 예, 겸사겸사 여기를 촬영 장소로 잡았습니다. 함께 걸어가 보시죠. 카메라 각도가 약간 낮네요. 지금이 아침 7시인데요. 이제 이동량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이, 좋네, 좋아. 어제 또 들리는 소식으로 인하면은 클럽하고 바가 문을 열기로 했다가 예, 다시 또 정부 방침이 바뀌어 가지고 예, 안 여는 걸로 그렇게 또 슬픈 소식이 들리더라고요. <laughs> 이 골목도 고즈넉하게 좋습니다. 좋고 조금 이른 시간인가? 그렇게 이른 시간은 아닌데 문을 아직 많이 안 열었네요.
여기도 골목 이제 양쪽 사이드로 이렇게 가게가 많아요. 예, 껌승 밥 먹는데 껌승집도 있고, 여기 반미 파는 데도 있고, 그리고 커피숍도 있고, 뭐 여기 시계 파는데, 베트남어로 시계를 이제 동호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시계 파는 데고, 여기는 잡화점. 야, 오늘 낮에 날씨가 정말 좋네요. 아, 여기 좀 특이하다. 제가 밥 먹는 데 같은데, 이 운치가 있네. 가게가 운치가 있습니다. 예. 그죠? 가게가 운치가 있네. 내 스타일이네. 하지만 저는 단골집이 있어서 <laughs> 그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새벽 6시 지났는데 닭들이 이렇게 우네. 와, 이말 크다. 이말 실하다. 이씨, 무는가 이거. 저는 한 번씩 여기 와서 아침 먹는데 이 안쪽에도 좋습니다. 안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식당은 저 앞에 있는데, 안쪽도 좋아요. 이쪽도 있고. 저는 이제 항시 먹는 식당에 왔습니다. 여기서 아침 하나 먹고, 예, 진짜요, 진짜. 예, 제가 좋아하는 음식인데, 예. 어디야? <laughs> 예, 1층 가정집이고, 예, 하는데, 누이 싸워해요? 누이 싸워해요? 예, 예, 예. 어디? 어디?
Lấy đầu lâu ở nhà không có kẹt mà.
<laughs> 여기 이렇게 대충 앉아가지고 먹습니다. 먹고. <laughs> 여기 음식이, 미사오보, 누이사오헤오, 후띠우사오강, 분가오사오증이라고 있네요. <laughs> 가격은 750원, 1000원, 1250원 그랬네요. 최고 비싼 게 1250원입니다.
일단 저는 주문했으니까 일단 집이 이 집이, 예, 집이 이쁘죠? 2층 구조인데 1층은 이제 이렇게 식당 하시고 2층에서 생활하시는 것 같아요. 예, 보시다시피 이렇게 식물을 많이 키웁니다. 예. 여기 할머니들 포스가 있어가지고. <laughs> 아유, 아유. 할머니. 저는 조금 기다렸다가, 예, 밥 나오면 밥 먹고 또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또 좀 볼 게 있거든요. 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식사 나오실 동안, <laughs> 예, 제가 밥 드실 동안, 예, 여기 풍경 좀 보십시오. 예. 저 앞에 집이 맛집인가 봅니다. 예. 손님이 많이 찾아오네. 베트남은 아침 시간을 잘 써야 돼요. 왜냐면 낮에 너무 덥기 때문에 아침에 조금 일찍 움직이고, 네, 오후에는 조금 쉬고, 그 다음에 밤에 또 움직이고. 베트남 시간을 이제 가장 잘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저도 그래서 보통 한 6시에서 6시 반 사이는 이제 무조건 일어나는 편입니다. 여기 직장인들 보통 이렇게 해서 포장해 가지고 가서 먹고, 예, 싸고 저렴하니깐요. 옆에는 반미집인데 600원이네요. 600원이고 750원이고 그러네요. 아무래도 이 7군 근처는 가격이 조금 비싸고, 이쪽으로 7군하고 1군하고 조금 떨어질수록 가격이 좀 싼 이제 그런 느낌입니다. 집이 전형적인 베트남 집이죠. 예. 이 정도 집 구조는 조금 양호한 편입니다. 양호한 편이고, 이거보다 이제 더 올드한 느낌의 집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오래된 느낌? 조금 지저분한 느낌. 예. 왠지 가면은 칼 맞을 것 같은 느낌. 아침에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좋네요. 좋아. 또 뭐 사러 왔다요. 아줌매가 친구인데, 친구.
여기 가만히 앉아 있으면은 새소리도 들리고 이제 오토바이 지나가는 소리도 들리고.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우, 예, 아주면 내주려고. 오, 예.
Nước cho nó, nó cũng đòi nước à.
<laughs> 나왔어요, 나왔어. 여기 제 음식이고, <laughs> 요 앞에 누가 먹다가 이제,
Nước cho nó lại lát nó cũng đòi nước à.
예, 여기 이제, 제 음식을 조금 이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짜다. 물도 주네요. 물도 물하고 이제, 이거 짜다라고 하는데, 뭐, 물 개념인데, 우리나라 보리차 같은 거예요. 보리차 같은 거. 여기, 예.
Nước nè, nước nè, nước nè.
누이싸, <laughs> 내보 물물하고, 누이싸오 헤오. 여기 누이싸오 헤오인데, 이게 이제, 헤오가 이제 돼지고기 같습니다. 돼지고기고, 예. 그 다음에 고수. 예, 고수도 잘 먹어요, 이제. 고수 잘 먹고. 안에 후추 같은 거 많이 뿌려놨네요. 후추, 양념, 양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양파. 그리고 이게 청경채 같은 거 들어있고, 여기 이제 라면, 면발 같은 거고요. 이게 소스인데, 이제 조금 매콤하다 해야 되나? 예, 매콤하고 간장 느낌 조금 나는 소스입니다. 이게 맛있어요. 예. 일단 저는 먹고, 예, 먹고 이제 다시 촬영 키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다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었고. <laughs> 여기 완전 고급 식당이에요. 여기 휴지하고 이쑤시개까지 주네요. <laughs> 할머니 여기 휴지하고 이쑤시개 계속 포장하시는 것 같네요. 포장 한번 하고 내 한번 쳐다보고, 포장 한번 하고 내 한번 쳐다보고. <laughs> 예, 밥 먹다가 은치는 줄 알았어요. 예, 또 MA 여기 포장하러 왔네요. 예. 보통 저렇게 이제 출근할 때 도시락을 들고 다닙니다. 회사에서 밥을 이제 제공을 안 해주는 데가 많은가 봐요. 저도 예전에 여자친구가 항시 저렇게 도시락을 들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도시락을 한번 이제 선물한 적이 있는데, 일단 <laughs> 일어나 보겠습니다. 다 먹었으니까 계산하고. 아마 1,000원인 것 같아요. 하이무이 1,000원인 것 같고.
이쑤시개 하나 챙기고 <laughs> 할매한테 인사하고, Hai mươi? Chị ơi, hai mươi? Hai chục, hai chục. Cảm ơn. 1,000원 맞네요. 예. 놨던 거 없고. 일단 요 안쪽으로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집 맛집인가 봐요. 이 후띠 파는 데네. 후띠 파는 데인데, 인기 많네요. 인기 많고. 이것도 아저씨들 아침 드시네. 인상 겁나 기네네. <laughs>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때? 음식점이 많네요. 여기도 음식점 있고. 이제, 에머이 뒤태 좋네. 여기는 일반 이제 사는 주택인데 보통 이 상가로 이루어져 있네요. 여기는 네일샵이고. 여기 또, 이거는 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무슨 음식이지? 뭐 새우도 팔고, 껌성도 팔고, 뭐 종합적으로 많이 파네요. 주로 이제 밥하고 이제 그 고기 파는데요. 고기 파는 데고. 다 음식점이고 그러네요. 여기 오면 뭐, 이 집 특이하다. 굶어 죽을 일은 없겠네요. <laughs> 가격도 싸고 해서 지내기 좋습니다. 예. 또, 근데 닭도 있네. 닭도 있고. 할머니. 미용실이고, 여기는 오토바이 고치는 데인가? 고즈넉하게 그렇습니다. 항시 제가 자주 하는 고즈넉하게 뭐, 집 구조 이렇고. Hello. <laughs> Hello. <laughs> 꼬맹이. Hello. <laughs> 꼬맹이. <laughs> 총각 기분 나쁜가 봐. <laughs> 골목길 나왔다. 골목 투어의 핵심 골목길 나왔네요. 골목길 나왔고. Hello. 또 놓칠 수 없죠. 이쪽으로 또 들어가면 또 골목 나오겠네요. 그죠?
이런 데 살아도 뭐 이색적이고 재밌을 것 같긴 하네요. 한번 살아보고 싶긴 하다. 아가씨 있으면. <laughs> 혼자 살기는 좀 그렇고. 아, 음침합니다. 좋아, 좋아. 이런 분위기 좋아. 아, 이쪽으로 가고 또 저는 또 길을 찾아서 <laughs> 당시 미로찾기 같은데, 당시 옆에 개 보이죠? 제가 제일 당황할 때는 이런 골목길을 가다가 개를 만났을 때 <laughs> 한 번씩 미친놈이 있어요. 미친 개가 있어가지고 달려낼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식물 키우는 거 좋아합니다. 베란다 보면 아파트 같은데 보통 베란다에 식물 잘 안 키우잖아요. 아, 키우나? 하여튼 뭐 많이 키웁니다. 아파트 가도. 얼추 출구를 찾은 것 같습니다. 아, 출구 나왔네요. <laughs> 오늘 난이도가 별로 안 높네요. 예, 골목길 난이도가. 예. 왜냐하면 몇 번 와봤으니까. <laughs> 사실 몇 번 와봤어요. 촬영하려고 오토바이로 한 두세 번 돌았습니다. 예. 잣집.
Nhưng mà cũng không có nghĩ là tiền mặt bằng nó rẻ dữ vậy ta.
자, 일단 저는 도로변으로 빠져나올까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